뭐 맡겨놓은 것처럼 행동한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로 구급 공무원, 남자 공무원들의 가장 큰 문제이기도 하고, 사실은 구급 공무원 돈 굉장히 많이 주는 겁니다. 구급 공무원만큼 괜찮은 직업이 많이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서울 중소기업이 구급 공무원보다 높은 거는 팩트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서울에 있으니까 그 중소기업을 빼고는 대부분 구급 공무원이 이 정도 돈과 지위를 약속해 주는 게 없는데, 그러니까 영식이 지금 가장 문제가 뭐냐면 9급으로 시작해서 8급이 되었는데 너무 예쁜 사람들만 좋아한다는 겁니다. 자기 객관화 메타인지가 굉장히 안 돼 있고, 이게 정말로 9급 남자 공무원들이 너무 현실 감각이 없다. 로쇼가 굉장히 현실 세계에서도 이런 사람들 많이 보는데, 9급 남자 공무원이랑 9급 여자 공무원이랑 완전히 다른 직업입니다. 근데 이게 막상 9급 공무원 남자들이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같은 공간에 있다고 해서 전혀 같은 직장이 아니라는 것을 머리로는 이해를 하는데 결국에는 마음과 자기 감정적인 측면에서는 이해가 전혀 되지가 않는 것이죠. 왜냐하면 가끔가다 9급 여자 공무원들은 진짜로 신데렐라 스토리, 상향운에 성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은근히 또 9급 여자 공무원들은 전문직 남편 얻는 경우도 굉장히 흔한데, 남자 공무원 같은 경우에 일단은 미래 비전이 없기 때문에 전혀 좋은 위치를 차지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거를 애초에 시험 준비할 때 다 알고 들어갔으면서 막상 합격하고 나니까 페라리 달라고 하는 듯한 이런 태도가 너무 공무원 사회에 퍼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고, 이게 로쇼 생각하기엔 이 공무원 강사, 전한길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시험 준비생들, 9급 공무원들의 어깨를 너무 올려줬기 때문에 이 9급 공무원들이 현실과 이상의 괴리가 굉장히 크게 되어가지고 이게 가장 문제다. 9급 공무원 그냥 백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국가가 공인한 백정, 딱 그 정도인데 백정치고 돈을 이렇게나 많이 준다고 이렇게 하면은 하루하루가 정말 행복한 시간일 텐데, 이게 각종 공무원 강사들이 요즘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가지고 맨날 하는 말이 구급 공무원이 이 세상의 중심이고 구급 공무원이 바로 서야 국가가 바로 선다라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구급 공무원이랑 국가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그냥 머슴들 공로비로 밥 주고, 예전에는 숙식까지 제공해 주는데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안 되고, 그 정도로 돈 3천만 원 이상씩 주는 직장이라고 생각해야 되지, 영식도 지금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게, 이 눈물의 의미가 영식에게 막상 진짜로 좀 자기 급에 맞는 여자 가져다 주면은 전혀 그걸 받아들이지도 않습니다. 로쇼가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 눈물의 의미는 사실 남자들과의 경쟁에서 져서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자기 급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고, 이게 인터넷 커뮤니티에 많이 빠진 남자들의 굉장히 나쁜 습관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영식이 커뮤니티를 이제 그만 좀 봐야 된다. 공무원들이, 특히나 남자 공무원들이 집에 퇴근하고 나가지고 할 게 잘 없으니까 인터넷 커뮤니티 세상에 굉장히 또 몰두하게 되는데, 영식 같은 경우도 이제 흔히들 말해서 결혼 정보회사 등급표 보고서 구급 공무원 남자들 정말 요즘 잘 나간다 이런 말들을 듣고, 혹은 뉴스에서 경제 위기라서 이제 공무원 상승할 일만 남았다, 떡상한다 이런 허위 정보 듣고 와가지고 지금 나는솔로 당당하게 출연했는데, 일단 영식이 구급 공무원 중에서는 굉장히 좀 왁구가 좋은 편이긴 합니다. 좀 사람의 전반적인 인상이 굉장히 좋은데 자존감이 너무 낮고, 그리고 굉장한 좀 촌동네에서 공무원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직업이 문제가 아니라 이 사는 지역부터 어떻게 갈아치우고 나가지고 나왔으면 또 모르겠는데, 결국에는 자기의 문제를 알면서도 애써 외면하고 있다. 당연히 부모가 잘 사는데 취미로 구급 공무원 다니시는 분들 많습니다. 생각보다 지방직에 더 많은데, 그런 케이스라도 자기가 코스프레를 하든지 그러니까 뭐라도 좀 준비를 하고 왔어야 되는데, 영식도 은근히 지금 24기 현숙과 마찬가지로 24기 현숙은 자기 약사라고 그거 하나 믿고서 화장도 제대로 안 하고 할머니 옷 훔쳐 입어다가 출연해가지고 사람들을 당황시키고 있는데, 24 영식도 어떻게 보면 지금 옷 입은 꼬라지 한번 보세요. 그나마 근데 자기 소개 때는 정장 입고 온 거 그거는 굉장히 높게 쳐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좀 진지한 태도로 임했다는 건 좋은데, 그 다음부터 자기가 준비해온 이야기거리 그리고 스토리가 다 떨어지니까 당연히 뭐 직장 동료들과 등산하는 게 취미예요. 이거 너무 식상하고 진부해가지고 친구들과 있을 때도 전혀 화제의 중심을 잡지 못하는 것이다. 영식이 지금 눈물을 흘릴 이유가 전혀 없고, 누가 보면 서울에 S급 청담동 며느리 맡겨놓은 줄 알겠습니다. 이게 전혀 그럴 급도 아니고, 다시 말하지만 남자 구급공무원 백정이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자신의 삶에 진짜 감사함을 느끼게 되고, 아, 나에게 이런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사실 영식도 속마음에는, 겉으로는 당연히 영식도 구급공무원 겸손해야죠. 하지만 이게 반골 기질이 한국 사람들이 꽤 많이 있어가지고 속마음으로는 나도 카리나 같은 여자친구 한 명 만들어가지고 진짜 애 한 번 만들어 볼까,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러기 위해서는 다른 남자들을 경쟁해서 이겨야 되는데, 일단은 구급 공무원이라는 것 자체가 직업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일단 경쟁에서 도피한 거예요. 로쇼가 오징어 게임 2 공유 이야기를 똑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선택을 하면은 많이 고민이 될 겁니다. 영식 눈물을 흘리느냐 안 흘리느냐. 근데 여기서 인정해야 될 거는 어쨌든 간 남자들 간의 경쟁에서 도망친 것, 그거 하나는 인정하는 원숭이가 되어야지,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올려치기, 나는 경제 위기에 강한 남자 구급 공무원이야. 나는 여자 구급 공무원들과 똑같은 직업을 가지고 있어. 전혀 다른 직종과 아예 다른 직업이라 생각해야 되고, 거기서 자기 문제를 알아야지 자기 스스로 해결 방법을 세울 텐데, 일단은 거기서부터 지금 많이 어긋난 것이다. 그러니까 무작위로 플러팅해가지고 슈퍼데이트권 쓴다고 사람들에게 마구잡이로 들쑤시고 다니는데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자기가 준비해온 것들 제대로 준비해오지도 않았다. 솔직히 말하면 정말로 없는 직업일수록 자기가 오히려 그 직업에 더 매달리는 모습. 지금 어쨌든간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사는 지역 자체가 굉장히 후지다는 건데, 그것부터 오히려 해결했었어야지. 지금 인터뷰 때 사람들이 저를 구급 공무원 남자라고 해가지고 저는 자신감이 떨어지고 다른 사람 남자들이 너무 잘났어요. 다른 남자가 잘난 게 아니라 그냥 영식이 못난 겁니다. 자기부터 좀 되돌아봐야 된다. 지금 어디에다가 굉장히 괜찮은 여자 맡겨놓은 거 아닙니다. 이 세상에 맡겨놓은 태도로 살면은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되는 것이다. 영식 자기 자신에게 반성을 해야 된다.